예, 잘 쉬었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육십갑자 중에서 갑목을 중심으로 해서 갑오, 갑신, 갑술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예, 예,
전 시간에는 갑자와 갑인과 갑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 갑인, 갑진. 예,
자, 이번에 공부할 갑오. 자, 갑오는 갑목은 지난번 시간에 공부했듯이 자, 경금에 대입하면 편재성의 성질이 있다 그랬죠?
예, 예,
그리고 내가 관리하고, 갑목은 내가 관리하고 내가 대장이고 내가 주체가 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예, 예,
그리고 청색이고 동쪽이지요.
예, 예, 동쪽.
네, 그래서 갑오는 어떤 뜻이냐면, 갑오는 이 말입니다.
예, 예,
자, 말인데 무슨 말이냐면 색깔이 청말이야, 청말.
아, 예,
그래서 갑오년을 보고 청마의 해다, 뭐 그런 말 하지요.
아, 예,
요거는 청룡의 해다.
예,
갑인, 청번, 청호랑이,
예,
푸른 쥐, 뭐 그런 말 하는데, 어쨌든 푸른 말, 청말을 뜻한다.
예, 네,
청말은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잘 달릴 것 같지요? 푸른 말이니까 얼마나 잘 달리겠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런 뜻이 있다. 잘 달린다.
예,
물상적으로 잘 달린다. 아, 좋아요.
예,
자, 그런데 이 정화는, 말은,
예,
지장간에 원래가 병과 정과 기라는 게 있어요.
네, 예,
병, 정, 기가 이렇게 있어요.
예, 어, 예, 예,
지장간에. 예, 그렇게 있는데 주로 이제 여기서 대표가 되는 것은 이것이 대표가 됩니다.
네, 예, 아, 정이요, 예,
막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병, 기, 정 써놔놓고 요놈이 대표격입니다.
예, 예,
대표, 대표, 대표.
아, 정이, 예, 예,
주로 갑, 오 하면 정화를 주로 많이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것은 십성으로 보면 요거는 상관, 갑을 볼 때는 목생화니까 목이 화, 하늘 갖다가 이쪽에 왼쪽에 있으니까 목생화의 상관이에요.
예, 예,
상관.
야, 비견겁재 상간, 예, 예, 상간, 아, 예, 예, 상간이네, 맞네, 예,
목이 화를 갖다가 생해주잖아요. 예, 상관. 예, 상관. 또 병화는 이거 관계에서 이거는 식신.
같은 양이잖아요. 같은 양이면 식신.
예.
요거는 음이니까 상관. 자, 기토는 뭐냐면 정재에 해당합니다.
예.
갑기합도 정재. 예. 자, 이렇게 해당하고, 그 다음에 이 병은 보시면 경금에 대입을 하면, 항상 경금 대입하면 이 속성을 알 수 있다 그랬잖아요.
예.
속성.
예.
그래서 이 병화하면 항상 내가 지난 강의 시간에 했지만은 이건 편관이라고 그래요.
예.
편관 속성이 있어요.
예.
글자 자체가, 편관 자체가 병은 원래가 속성이 편관이다 그랬죠.
예. 아, 예, 예, 예.
요거는 정관이에요.
네. 예.
기토는 뭐라고 그랬어요? 정인.
예.
네, 정인적인. 왜 정인이냐? 항상 경금을 대입해 보라니까. 경금을 대입하면 토생금하니까 정인이잖아.
아, 예.
요거는 정관은 화극금 한다. 화극금. 화극금 하면서 이게 음양이 다르잖아. 그럼 정관.
예.
요거는 화극금 하면서 음양이 같잖아요. 같은 평금다가 편관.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속성이, 병의 속성은 편관, 기의 속성은 정인, 정화의 속성은 정관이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정관이면서 한편으로는 여기에서는 식신, 정재, 상관으로 작용한단 말이에요. 이 갑목과 관계에서는.
아,
그래서 요걸 읽으려면 편관적, 따라 편관적 식신, 정인적 정재, 정관적 상관.
편관적 식신, 정인적 정재, 정관적 상관.
예, 그러니까 현재 작용은 상관으로 작용하고 정재로 작용하고 식신으로 작용하지만 본래 성분은 편관과 정인과 정관이다.
예. 예. 정인과 정관.
나머지도 똑같습니다.
네.
앞에 요것도 써드리면 요거는 편인, 요거는 편관,
예.
요거는 편재.
편재적 비견.
그렇죠. 비견. 오케이.
예.
잘하시네. 편재적 비견, 편관적 식신, 편인적 편재.
예. 예.
알겠죠?
아, 예, 예.
예, 요거는 아까 말한 대로 식신이겠죠. 식신.
예.
또 요거는 상관. 상관이고, 여기서 현재 여기서 작용할 때에는 갑, 임, 임이면 요거는 편인이 해당해요. 편인.
아, 예, 예.
요 계수는 정관에 해당하고.
들으면 대번에 이해가 가는데 왜 계산이 안 되죠?
네, 천천히 이렇게 해봅시다.
예.
자, 그러면 해석을 들어갑니다. 자, 이 병화지요, 병화.
네.
자, 식신이니까 식신은 우리가 말하면 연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연구를 좀 잘한다.
아, 예.
궁리를 잘한다. 이런 성분이 있다. 편관적이니까 그러면서도 연구 궁리하는데 연구 궁리가 잘하는 게 아니라 조금 스트레스를 받아. 편관은 스트레스 받아.
예.
힘 좀 쓰지요.
<clears throat> 예, 예.
스트레스 좀 받으면서 연구를 하고 궁리하는 사람이다. 또 정인적 정재는 뭐냐면은 굉장하게 이건 수용성이 좋아. 예?
네.
예. 수용성이 좋으면서 굉장하게 기토니까 아주 세밀하게 파고든다.
아, 예, 예.
세밀하게 파고들고 관리한다.
예.
뭘 관리하냐 봤더니 이 사람이 잘 수용하고 잘 세밀하게 관리하는데 이유 봤더니 맨 마지막에 결론이 뭐냐면 이 마지막이 결론이거든. 마지막이 결론입니다.
네.
결론은 뭐냐? 말하기 위해서 상관.
예, 예, 예.
상관은 말합니다.
네.
어떻게 말하느냐 하면 정관이니까 굉장히 합리적으로 말해요.
아, 예, 예.
합리적으로 말하면 굉장하게 법에 입각해서
예.
말한단 말이에요. 자, 이런 사람이니까 도대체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봐요. 연구궁리를 해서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막 쌓으면서 연구궁리를 합니다. 연구궁리 하는 이유가 뭐냐?
네.
세밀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결국 뭘 세밀하게 관리하면 말을 갖다가 세밀하게 하기 위해서.
네.
맨 마지막에는 말입니다.
네.
세밀하게 하면서도 합리적으로 조리
예.
있게 하기 위해서 한단 말이야.
예.
그래서
아.
이 갑오는 말을 매우 조리 있게 잘해요.
맞아요. 저 사람들 참깨가 많고
예, 말을 어떻게 한다고? 말을 조리 있게 잘합니다.
조리 있게. 네. 설득력 있고.
설득력 있다. 설득력 있게. 오케이.
설득력이 강해요. 맞아요.
설득력 있게.
저 사람들 아주 그냥 끈질기게.
설득력 있게 말을 조리 있게 잘하는 사람이야.
예.
이런 사람이 도대체 뭐 하면 좋겠어? 이 사람들은 변호사 하면 좋겠죠?
예.
그렇죠?
예, 예.
네, 변호사.
말 잘하는 사람. 예.
그렇죠?
네.
변호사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또 말을 합리적으로 잘하니까 외교관 하면 되겠네.
아, 예, 예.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여러 가지 언변을 말로 먹고 사는 사람이고 대변인 하면 좋겠 대변인.
예.
그렇죠?
예.
네, 대변인. 그래서 어쨌든 이 갑오하고 말싸움하면 진다. 너무 합리적으로 잘하니까 말 잘하거든요.
네.
말을 잘하는데 막 말을 잘하는데 말도 어떻게 잘하냐 하면 막 갑이니까 지가 대장이 되려고 그래.
네.
막 대장 하듯이 말하는 거야.
예.
대장처럼 말한다.
예.
대장처럼 말한다. 대장처럼.
네.
대장처럼 말하는 사람이 누구요? 합리적으로. 뭐 노조위원장 같으면 되겠다.
아, 그러니까 뭐 앞제비죠, 뭐. 대장이지, 뭐. 리더.
리더 그죠?
예.
노조위원장 이런 사람 잘하겠지요.
예. 아,
그래서 갑오는 굉장히 말과 관련된 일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네.
변호사, 외교관, 대변인, 대장처럼 말하고 노조위원장하고 말 조리 있게 잘한다 말이야.
네.
이런 사람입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상관이라는 것을 한번 우리가 잘 한번 기억해 두십시다.
예.
상관. 자, 그 다음에 갑신.
네.
자, 갑신을 봤더니, 자, 신은 우리가 말하는 원숭이잖아요. 원숭이죠.
예.
원숭이.
예.
원숭이인데 원숭이가 푸른 원숭이야.
아,
좀 신비하나?
그렇죠.
<laughs> 좀 푸른 원숭이야.
예.
아직까지 젊은 원숭이나? 아, 이런 식인데 어쨌든 이 원숭이가 이게 금이야, 금, 그죠?
그렇죠. 예. 팔팔한 거죠. 예.
이거는 화고, 어?
아, 맞다.
요거는 금이죠.
예, 예. 예, 신금.
예, 예, 금이다 말이야.
예, 신금.
예, 토성물이고, 토성물이고 수성물이고.
신금 유금.
예, 수성물도 이것도 토성물이고.
예.
일단 해놓고, 자, 금이다.
예.
금인데 여기 지장간을 훑어보면은 항상 인신사에는 맨 위에가 인신사에는
네. 예.
무토가 항상 위에 있어요. 예, 무토가 있다.
어, 예.
인신사에는 무토가 있고, 그 다음에
문, 신. 아,
이 중간에는 이 계절이 항상 들어가요. 계절. 이게 뭐냐면, 무, 임, 경이 들어가 있어. 삼합에.
예.
자, 신금은 뭐냐면 신자진이란 거 들어봤죠?
예, 예, 예.
신자진. 신자진이니까 요 속에, 예, 여기가 수가 들었죠.
합의가 잘 들고.
신자진. 요 똑같아요.
예.
요 보면은 인오술.
네.
인오술이니까 중간에 인오술 하면 중간에 오가 들어갔잖아.
예.
그래서 화가 들어간 거예요.
네.
응? 인오술 삼합이 들어갔단 말이야.
네.
요것도 신자진 수국.
예.
요거는 오, 인오술 삼합이 화가 들었다. 삼합을 배한 거는 인오술 삼합은 화국, 신자진 삼합은 수국, 사유축은 금국, 해묘미는 목국.
네. 수국, 금국, 인호, 목국, 해묘미 목국.
그거 생각해 봅시다.
예.
자, 그럼 무토는 갑목과의 관계에서는 목국토 하니까 여기 편재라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예, 예,
편재. 아까 다 편재했잖아요. 이렇게 무토 편재를 했잖아요.
예, 예,
편재. 임은 수생목을 하니까 편인이다, 편인.
예.
편인이고, 경금은 목, 금금목을 하니까 편관이요. 다 지금 다 왜 편자가 들어갔느냐? 다 양이지, 양. 요것도 양이잖아, 양.
예.
이것도 양이기 때문에 같은 편이라고 편재, 같은 편이라고 편인, 같은 편의 편관. 자, 편재는 내가 극하는 거. 이렇게 보세요. 자, 내가요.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갑이요.
예.
갑이 극하는 거 토.
편재, 편재, 정재.
토, 토.
토, 예, 예, 토.
내가 생하는 거는 화.
화, 예.
이거 내가 토입니다. 내가 목이면은 목생화.
갑, 갑. 목생화.
화는 식신상관.
식신상관.
내가 목이다 말이야.
예, 예, 예. 예, 비견겁재.
내가 여기에 또 그거면 편재면, 예, 편재정재고.
편재, 정재.
또 내가 목이다. 목이면 이쪽에는 나를 극하잖아.
예, 예.
그럼 금극목, 금이야 이게.
금극목.
편관 정관.
아, 예, 예, 예.
여기는 수니까 나를 생해줘.
정인, 편인. 예.
수생목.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예.
수생목.
수생목.
그래 수.
수.
편인 정인.
편인, 정인.
그렇죠?
예.
그래서 자, 수는 편인이죠.
아, 예, 예. 예.
경은 편관이죠.
예.
무토는 편재더라.
아.
그런데 속성은 항상 경금을 대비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속성을 하려고 하면 내가 머리가 바위야, 바위.
예.
자, 내가 바위다. 내가 속성이 되는 바위다, 바위.
네.
자, 바위일 때 무토는 토생금 하는 거야.
예. 네. 아, 예, 예. 예.
토생금 하잖아요. 내가 바위다.
예.
바위는 토생금 하잖아. 그럼 이거는 편인이 된다 봐요.
예.
편인.
음. 예, 편인.
또 내가 바위다.
예.
내가 바위일 때 이쪽에는 수야. 금생수야. 그래 식신이죠.
네. 예.
같은 경금이면 비견이라고 그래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 요렇게 얘기할 때 지난번 공부할 때 그랬잖아요. 편인적 편재다. 편인적 정재, 편재.
편인적 편재,
식신적 편인,
식신적 편인, 비견적 편관.
비견적 편관. 요렇게 갑목을 신금을 대입했을 때 십성으로 푸는 법이다.
네. 신에서 신금을 대비했을 때 십성으로 푸는 법.
물론 뭐 여기 십이운성이라든지 신살이라든지 뭐 그걸 대비해서 하는 법도 있어. 그럼 오늘 공부는 뭐에서 공부하냐면 주로 뭘 대비한다?
네. 예.
십성을 가지고 공부한다. 우리 십성 그때 공부했잖아요.
예, 십성.
자, 십성 가지고 공부하는 날이다.
십성 가지고 공부하는데. 예.
그러니까 위에 맨 위에 편재적 편인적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굉장하게
예.
좋아하는 걸 말해요.
아,
편인은 하여튼 좋아하는데 뭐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합니다.
예.
예, 좋아하는 것.
아, 본인이 좋아하는 것만, 하고 싶은 것만.
좋아하는 것에 본인이 좋아하는 것에
예. 몰두, 몰두.
집착한다.
예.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관리한다.
예.
편재는 관리라 보면 돼요. 관리.
예.
무슨 관리? 전체 관리죠.
예.
예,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착 관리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식신은 봤더니 뭐냐? 자, 식신은 연구하는 거지요.
예.
연구 궁리하는데 자꾸 봤더니 자기는 자기 좋아하는 것에
좋아하는 것만 연구.
좋아하는 것을 연구, 좋아하는 것만 연구해.
예.
연구한다.
네.
그 다음에 봤더니 세 번째는 봤더니 이 비견은 원래가 항상 비견은 우리 해석할 때 주체적으로 보면 되거든요.
예.
내 마이, 내 주체적으로, 주체적으로 편관하니까 참는 거예요.
예.
편관은 참는 거예요. 인내.
네, 네.
주체적으로 인내한다. 누가 뭐래도 내가 참는다.
예.
자, 이 편인은, 요때 편인은 우리가 참는 걸로 봅시다.
예.
참는 걸 본다. 그러면 어떤 거냐면, 자, 이 사람은 굉장히 잘 참지요.
예.
참고, 예, 누가 뭐래도 나는 꾹꾹꾹 참는 거라. 참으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관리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 집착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 내가 궁리하고 좋아하는 것에 집착하면서 다른 것을 참는 거야.
예. 예.
내가 좋아하는 것만 지금 하는 거야.
예.
어떤 사람이는 갑신일주에 아이 있는데 애가 공부 다른 걸 좋아하고 이 사람 뭘 좋아하냐면 붓글씨를 좋아해.
예. 아.
붓글씨를 좋아하는데 계속 붓글씨하고 이 쓰는 것만 끊임없이 그걸 글 쓰고 앉았는 거라.
네.
자기 좋아하는 것에 붓글씨 좋아하는 것을 계속 하고 참고 견디더라 이 말.
예.
그래서 이 참고 견디는 이게 직장생활하는 사람 좋거든요.
예.
아, 직장생활하는 사람은 잘 참아야 돼.
아, 그렇죠. 예, 예.
직장생활하는 사람 참는 최고 좋은 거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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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잘 참으면 위 사람이 좋아해.
네.
괜찮네. 제가 쓸만하네.
예.
예, 이래가지고 여기에 있는 수 있죠, 수. 편인이죠, 편인.
예.
편인은 좋아하는 것도 되지만 또 어찌 보면 직장 상사가
네.
인정해 주는 거야. 직장 상사가 인정해 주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무슨 소린가 하면 갑신일주는 예, 직장 생활에 굉장히 유리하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한문 들어가면 잘 안 나온다. 철밥통이다.
아. <laughs> 예, 예, 예.
끝날 때까지. 퇴직할 때까지. 내가 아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벌써 뭐 정년 퇴직할 때까지 계속 한 곳에서 머물더라 이 말.
예. 정년 퇴직할 때까지 뿌리를 박고 아주 그냥.
뿌리를 박고. 그리고 이 사람 누가 좋아하냐면 상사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런 사람이 좋아하죠.
왜 좋아하냐면 이 사람은 잘 참거든.
직장 리더. 변함이 없으니까, 예. 예.
그래서 갑신은 직장생활에 유리하고 철밥통이고 상사가 매우 좋아하는 사람이더라.
네.
그런데도 이런 사람은 그래도 다른 직장 상사 말 듣긴 듣지만 그래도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갑목이라. 나는 갑목이야. 그래서 고분고분하지가 않아.
예.
직장 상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그냥 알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 정도로 충직하게요. 충직하게.
네.
충직성을 보인단 말이에요. 막 살랑살랑 하는 게 아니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서 직장 상사를 생각할 때는 충직한 부하구만.
네.
이렇게 해서 쓸만하겠죠.
예, 예.
요렇게 이 갑목은 갑신일 쪽으로. 그리고 또 한편으로 보면 이 편관은 틀. 이 편관을
예.
틀로 보면 틀. 링, 링, 링.
네.
링 사각형 안에서, 링 사각형 안에서 내 갑이요. 아니, 링 안에서 갑이면 어떻게 되겠어? 싸움 잘하겠죠?
예.
싸움 잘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안에서 딱 규격을 정해주면 그 안에서는 치고받는 걸 잘하는 거야.
틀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직장생활 안에서는 잘한다는 뜻이에요.
예.
직장생활 테두리 안에서는 자기가 치고받고 대장 노릇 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굉장하게 이런 사람들은 직장 안에서는 써볼 수 있는 사람들.
음. 예.
그래서 자, 부하직을 두려면 갑신을 좀 두면 되겠죠.
네.
그것도 괜찮겠다.
예.
자, 마지막 갑술을 보겠습니다.
네.
술은 개입니다. 개.
네.
왈왈왈은 개지요.
예, 예.
자, 갑술이다. 어떤 의미냐? 자, 개는 개인데 푸른 개지요. 예, 푸른 개.
예.
푸른 개다.
네.
자, 이것은 신, 정, 무라고 그래요.
네. 아, 예, 예.
예, 신정무.
예.
즉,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삼합으로 보면 삼합은 인오술, 인오술은 화국이라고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요 중간에 들어가는 거는 이 삼합의 글자가 들어간다. 삼합. 따라 삼합.
네. 삼합.
인오술이죠.
예, 맞습니다.
인오술이니까 화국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예, 예.
요 위에 거는 뭐냐면,
예. 신금, 금.
신은 뭔가 하면 계절.
예. 가을.
계절을 뜻해, 계절.
가을.
계절이니까 이거는 계절이니까 가을이죠.
예.
그래서 술월은 가을입니다.
네.
가을 계절이 들어갔고 본래의 이 기운은 본래 기운은 토예요.
네. 토.
토. 무토예요. 무토.
네.
그죠?
네.
네, 이렇게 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신금은 갑목과의 관계에서, 신금과 갑목과의 관계에서 보세요.
음.
내가 갑이요. 자, 갑입니다.
네. 비견.
갑일 때 이쪽에 신금이요. 금이니까.
아, 신금.
금극목. 그건 정관이야.
예, 예. 정관, 병관. 예.
맞죠?
아, 정관. 예, 예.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이 얘기가 이제 갑목이다. 네, 갑목일 때 이쪽이다.
예.
화다, 화.
예.
목생화.
예.
그럼 상관이죠.
식신상관. 예, 아, 상관. 예, 예.
또 내가 갑목이야. 갑목인데 내가 그거 할 수 있어. 이쪽이라. 목극토. 자, 목극토.
편재.
편재.
예.
그런데 이 나의 원래 본성은 뭐냐? 경금을 대입을 해보면 경금을 때 같은 신금은 겁재에 해당합니다.
예. 토. 아, 예, 예. 겁재.
또 내가 경금이면 이쪽에 있는 거는 화극금 하니까 정관이 되죠. 정관.
예.
예, 정화는 정관에 해당합니다.
예.
내가 경금이면 무토는 나를 토생금하기 때문에 편인에 해당합니다.
예. 예.
항상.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편인.
자, 겁재적 정관,
겁재적 정관, 정관적 상관, 편인적 편재.
정관적 상관, 편인적 편재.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보실 때 설명을 드리면 겁재에서 굉장히 겁재성은 뭐냐면 다른 사람은 경쟁적이거든요.
예.
이기다. 경쟁적.
예, 예.
경쟁적 질투적으로 하는데 굉장하게 합리적이다.
예. 아, 예. 합리적. 예.
질투를 하면서도 굉장히 사리에 밝게 <laughs> 질투를 하는 방법이 있는가 봐. 경쟁을 하면서도 아주 어떤 룰을 지켜가면서, 룰을 질투하면서 룰을 지켜가면서도 좀 하는 법이 있단 말이야.
예. 질투도 해가면서. 예. 예.
예. 합리화한다면 돼. 합리화.
예.
합리화.
예.
경쟁을 하면서도 합리화하고 질투하면서도 내가 합리화시키고 그렇게 그런 게 맞겠다.
네. 네.
자, 정화는 역시 정관이다. 예.
자기 합리하면서
네.
말하는 사람이다.
아,
여기서 강조되는 게 항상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꾀가 많은 사람이네.
합리화하면서 경쟁하고 말하는 사람이다.
예. 예.
자기 합리화를 잘한다.
약한 사람이네.
예, 자기 합리화를 잘하지.
예.
그 다음에 무토죠, 무토.
예, 예.
무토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죠.
네.
예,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는 관리를 잘합니다.
예.
어디 전체 관리 잘하지요?
예.
한마디 말해서 합리적으로 말하고 할 때 말을 갖다가 아주 조리 있게 하면서 내 합리화시키게 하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잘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다.
예. 예.
말 잘하고 하면 싸움 잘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한마디 뭐예요? 싸움 잘한다.
예.
이때 싸움은 말싸움이다. 예, 말싸움 잘한다.
예.
합리적으로 잘한다.
예. 음.
막 이런 사람이 갑술이다. 알겠습니까? 예, 갑술이는 사람이 말도 잘하고 싸움도 잘하는데 전체 관리도 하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을 보고 사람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예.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겠죠.
좋아하죠. <laughs> 그래서 이런 사람은 인덕이 없어요.
예. 약한 사람인데 뭐 한편.
인덕이 없어요.
예, 예.
예, 인덕이 좀 적은 편이다. 인덕이 없다.
예.
왜? 너무 내가 합리적으로 하고 상대한테 이기려 하고 뭐 그러니까 갑술이 원래 그런 대상이, 이 갑술의 대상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내가 주체적으로 돼가고 합리적으로 말하고 전체 관리하고 말싸움하면 맨날 이겨야 되고, 아 누가 좋아해?
아, 아, 예, 예. 예.
그래서 갑술이 인덕이 좀 없는 편이에요.
예.
원리 알겠지요?
예.
아, 그래서 그래도 이 사람이 하는 방향은 자기가 하는 방향 그래도 직장생활 있잖아요. 예, 직장생활 막 이런 것들 좀, 예, 가능합니다.
예.
또 그 다음에 뭐 사업도 좀 가능합니다.
네.
예, 사업도 가능한데, 예,
예, 예. 음.
뭐 특별하게 뭐 인덕이 없어도 하는 거 관리 어떤 거 있습니까? 아이, 물건 어디에서 슈퍼마켓에서 물건 파는 사람은 인덕 별로 없어도 돼요.
예. 예.
그냥 물건 사놓고 그냥 계산해 주면 되잖아요.
아, 맞아요. 예. 말도 필요 없고.
네, 말도 필요 없죠.
예.
근데 이때 사업은 무슨 사업? 예, 슈퍼마켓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마켓 사업. 마케팅, 마켓 사업이죠, 뭐.
응. 슈퍼마켓 같은 거 별로 인덕 없어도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예요. 그냥.
예.
그쵸?
백화점이나 이런 데가 전부 마케팅, 마켓 사업이에요.
그 다음에 인터넷
예, 예. 아, 예, 예.
판매.
네.
인터넷 판매는 뭐 그건 필요 없잖아요. 뭐 합리적으로 내가 관리하고 이러면 되잖아요.
네.
인터넷 사업이나 이런 건 괜찮단 말이야.
네.
그래서 사람 만나는 사람은 안 되겠죠.
네.
사람 만나는 사람은 뭔지 모르게 별로 비빌 언덕이 없어. 인기가 별로 없다.
네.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고맙습니다.